홍대 공원에서 쌀쌀한 가을바람이 불어오던 어느 오후, 한 노인이 발길을 멈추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때였다. 어디선가 은은하게 들려오는 가야금 소리가 그의 귓가를 울리기 시작한 것이다. 노인은 고개를 돌려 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그 울림 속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서글픔과 그리움이 담겨 있었다. 마치 오래전 헤어진 누군가가 전하는 목소리처럼. 노인이 소리의 근원을 찾아 조심스레 다가갔을 때 그는 누군가가 공원 구석에 앉아 초라한 모습으로 가야금을 연주하는 모습을 발견했다. 허름한 옷차림에 맨발, 피곤한 얼굴로 가야금을 타고 있는 그 사람의 모습은 단번에 눈길을 사로잡았다. 그러나 노인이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 자세히 살펴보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눈앞에 펼쳐졌다. 그 남자는 다름 아닌 십오 년 전 가족들과 자취를 감춘 그의 동생이었다. 그는 충격과 감동이 뒤섞인 감정 속에서 떨리는 손을 뻗어 동생을 불렀다. 영수야. 그의 목소리가 떨렸다. 동생은 한순간 연주를 멈추고 고개를 들어 올렸다. 그들의 눈이 마주치는 순간 동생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다. 모든 것이 한순간에 얼어붙은 듯 주변 사람들은 숨소리도 내지 않고 형제의 재회를 지켜보았다. 노인은 떨리는 손으로 동생의 어깨를 붙잡고 그동안의 걱정과 그리움 그리고 미안함을 한데 담아 껴안았다. 어디 있었던 거야? 이 오랜 세월 동안. 그의 목소리는 눈물로 가득 찼다. 동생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저 형의 품에 안겨 오래 억눌러온 감정을 터뜨리며 울음을 터뜨릴 뿐이었다. 그들은 오랫동안 그 자리에 서서 서로를 붙잡고 울었다. 시간이 지나고서야 노인이 동생의 어깨를 가만히 두드리며 속삭였다. 우리 이제 집으로 돌아가자. 하지만 동생은 고개를 떨구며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다. 형, 나 같은 사람은 그럴 자격이 없어. 공원을 지나는 사람들이 발걸음을 멈추고 그 감동적인 장면을 바라보았다. 오래도록 끊어졌던 가족의 인연이 다시금 이어지는 순간이었다. 형은 가슴이 먹먹한 채 동생의 말에 조용히 귀를 기울였다. 홍대 공원의 그 재회 이후 형은 동생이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지, 어떤 일들이 그를 이렇게 변화시켰는지 알고 싶었다. 동생은 한동안 입을 열지 않았지만 형의 애절한 눈빛에 마침내 입을 떼기 시작했다. 그 목소리에는 깊은 슬픔과 회한이 서려 있었다. 형, 나, 엄마가 돌아가셨을 때, 그리고 그는 말을 잇지 못했다. 목소리가 점점 떨렸다. 그리고 나중엔 내 아내마저 병으로 떠나버렸어. 둘 다 나 하나 지켜주지 못했어. 그의 고백에 형은 할 말을 잃었다. 동생이 고통 속에 가족을 연이어 잃는 상처를 견디며 얼마나 힘들었을지 그제야 조금이나마 알 것 같았다. 동생은 손을 부들부들 떨며 과거를 회상했다. 가족을 잃은 뒤 동생은 슬픔과 죄책감에 사로잡혀 세상과 단절되었고 가업이던 회사마저 경영 위기를 맞았다. 회사도 끝내 내가 망가뜨렸어. 형, 그거 알아? 그 순간에 모든 게 무너졌어. 가족을 지킬 수 없던 놈이 회사까지 망쳐버렸어. 이게 다 내 탓이야. 그의 말에는 깊은 후회와 자책이 묻어 있었다. 형은 말을 잃은 채 동생의 눈물을 보며 그가 이 모든 무게를 홀로 감당하려 했다는 사실에 마음이 아팠다. 형은 손수건을 꺼내 동생에게 건네며 조용히 말했다. 영수야, 네가 겪은 고통을 누구도 이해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네가 가족을 떠난 건 우리에게 더 큰 상처였어. 돌아와 줄 수 없었니? 그러나 동생은 고개를 저으며 고통스럽게 미소 지었다. 형, 나 같은 놈을 누가 받아주겠어? 돌아가는 건 오히려 가족에게 죄를 짓는 거야. 형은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고개를 들었다. 동생의 슬픔을 알게 된 지금 그는 더욱더 동생이 집으로 돌아와야 한다고 느꼈다. 그는 결심한 듯 동생의 어깨를 단단히 잡고 말했다. 영수야, 우리 아버지가 많이 편찮으셔. 의사 선생님 말로는 오래 못 버티실 수도 있다고 해. 네가 돌아오길 바라셔. 동생은 그 말을 듣고 순간 고개를 떨구었다. 오래전 가슴속 깊이 묻어둔 아버지의 얼굴이 떠올랐다. 그토록 엄격하고 무섭던 아버지였지만 동시에 누구보다 아들을 아끼고 사랑했던 분이었다. 그러나 동생은 고개를 천천히 저었다. 형, 난, 나 같은 놈은 용서받을 자격이 없어. 아버지께서 날 어떻게 생각하시겠어? 회사를 망하게 하고 가문을 더럽히고 나는. 형은 동생의 손을 꼭 잡으며 진심을 담아 말했다. 영수야, 네가 떠난 뒤 우리 가족이 겪은 슬픔이 얼마나 큰지 알아? 아버지는 네 소식을 매일같이 기다리셨어. 그저 한 번이라도 얼굴을 보길 원하셔. 우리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 알잖아. 겉으로는 무섭고 엄격해 보이시지만 네가 돌아오기만을 바라면서 얼마나 애태우셨는지 몰라. 동생은 그 말에 더 깊은 자책감에 휩싸인 듯 눈을 감았다. 한참 침묵이 흘렀고 형은 간절히 동생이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해주길 바라며 기다렸다. 하지만 동생은 결국 고개를 저었다. 형, 그런 부탁하지 마. 나는 이미 그들의 인생에 짐밖에 안 되는 사람이야. 내가 돌아가면 아버지께서 더 큰 실망을 느끼실 거야. 아버지의 마지막 시간에 그런 불효를 할 순 없어. 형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동생을 이해하려고 애썼지만 동시에 마음이 조급해졌다. 아버지의 상태는 점점 악화되고 있었다. 시간이 없다는 것을 그도 잘 알고 있었지만 동생의 완강한 태도는 그에게 또 다른 절망을 안겨주었다. 그 순간 형은 마음속으로 맹세했다. 어떻게든 동생을 집으로 데려가겠다고. 며칠이 지나도록 형은 포기하지 않았다. 매일같이 홍대 공원으로 가서 동생을 찾아갔다. 동생은 여전히 가야금을 손에 들고 흐릿한 눈빛으로 과거의 기억을 담아내듯 연주하고 있었다. 형은 그런 동생을 지켜보며 다시 다가갔다. 영수야, 아버지께서는 여전히 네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리셔. 우리 아버지잖아. 너를 미워하실 분이 아니셔. 형의 목소리에는 간절함이 묻어났다. 형은 동생을 설득하고자 온갖 노력을 다 기울였다. 그가 가슴속에 품고 있는 죄책감과 절망을 조금이라도 덜어주고 싶었다. 하지만 동생은 형의 말에 눈도 돌리지 않은 채 가야금을 천천히 쓰다듬으며 말했다. 형, 이렇게 찾아오는 건 이제 그만해. 난 이미 돌아갈 수 없는 길을 선택한 거야. 그의 눈동자는 깊은 슬픔이 가득했다. 그는 자신의 과거를 되새기듯 천천히 눈을 감았다. 가족의 기대를 저버리고 결국 가업까지 망가뜨린 내가 어떻게 돌아가겠어. 내가 사라진 뒤에도 아버지와 형이 잘 지냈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게 나은 길이었어. 아버지께 실망만 드릴 테니 돌아가지 않는 게 그분께 더 나은 일이야. 형은 동생의 굳건한 마음을 흔들 수 없음을 느끼며 마음이 찢어지는 듯했다. 그는 동생의 말을 이해할 수 없었지만 동생의 표정을 보며 그의 고통이 어느 정도인지는 느낄 수 있었다. 동생의 얼굴에는 세월 동안 쌓인 죄책감과 후회, 그리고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는 자책이 서려 있었다. 영수야, 네가 떠나면서 우리에게 남긴 상처가 얼마나 깊은지 알아. 네가 돌아와 주기만 한다면 그 상처가 조금은 치유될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아버지도 나도 마찬가지야. 우리한테는 네가 필요해. 하지만 동생은 한숨을 내쉬며 형에게서 고개를 돌렸다. 형, 나는 이미 내가 가야 할 길을 가고 있어. 이제 나에게 남은 건 이 가야금뿐이야. 이 소리로 마음을 달래며 살아가는 게 내 운명이야. 그러니 더 이상 날 설득하려 하지 말아줘. 그는 슬픈 미소를 지으며 형의 눈길을 피했다. 형은 더 이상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매일같이 동생을 찾아와 간청해도 그의 마음은 조금도 열리지 않았다. 형은 결국 고개를 떨군 차에 공원을 떠났다. 그의 마음에는 아버지에 대한 걱정과 동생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가득했다. 하지만 그는 결심했다. 이대로는 포기하지 않겠다고. 아버지의 병세가 악화되며 형의 마음은 점점 조급해졌다. 하루가 다르게 기운이 쇠약해져가는 아버지를 볼 때마다 형은 동생을 집으로 데려와야 한다는 생각에 사로잡혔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불안감이 그를 괴롭혔다. 그는 다시 공원으로 향했고 그날도 변함없이 가야금을 타고 있는 동생을 발견했다. 형은 동생 앞에 무릎을 꿇고 간절한 목소리로 말했다. 영수야, 이번이 마지막이다. 아버지를 뵈러 가주지 않겠니? 아버지께서 정말 많이 편찮으셔. 어쩌면 이번이 마지막일지도 몰라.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동생을 설득하려는 그 마음속 간절함이 목소리에 가득 담겨 있었다. 동생은 형을 바라보지 않고 눈을 감은 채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형, 몇 번을 말해야 알겠어. 나 같은 놈은 아버지를 볼 자격이 없어. 아버지께서 내가 떠난 후 얼마나 힘드셨을지 생각하면 차마 그분 얼굴을 볼 용기가 나질 않아. 날 버리셔도 마땅한 일을 저질렀어. 그러나 형은 형답게 동생의 손을 꼭 붙잡으며 담담하게 말했다. 영수야, 그건 내 생각일 뿐이야. 아버지께서 날마다 네가 돌아오길 바라시는 걸 왜 모르겠어. 아버지의 상태가 급속히 나빠지고 계셔. 네가 지금이라도 오셔야 해. 그게 아버지를 위한 일이기도 하고 너 자신을 위한 길이기도 해. 동생은 깊이 눈을 감고 있었다. 그의 눈가에는 슬픔과 후회가 짙게 묻어났다. 마침내 그는 한숨을 쉬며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다. 형, 이번 한 번만 아버지를 뵙고 나면 다시는 떠나지 않을게. 다신 이런 부탁하지 않길 바래. 형은 동생의 손을 꼭 잡으며 눈가에 맺힌 눈물을 닦아냈다. 그게 다야. 그 한 번만이면 돼, 영수야. 형의 말에 동생은 고개를 숙이며 그동안 묵혀둔 죄책감을 내려놓으려는 듯 깊은 숨을 내쉬었다. 그날 저녁 형과 동생은 병원으로 향했다. 서로 묵묵히 길을 걸으며 두 사람 사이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감정이 흘렀다. 동생은 비록 마음의 결정을 내렸지만 아버지를 마주할 생각에 복잡한 감정이 얽혀 있었다. 과연 그가 아버지의 얼굴을 똑바로 볼 수 있을지 그는 여전히 두려웠다. 형은 그저 동생을 곁에서 묵묵히 지키며 그의 마음을 읽고 있었다. 두 형제의 발걸음은 아버지의 병실을 향해 조용히 나아가고 있었다. 병실 문이 조용히 열리자 한 차례 잔잔한 정적이 흘렀다. 형과 동생은 아버지의 쇠약해진 모습을 보며 한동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차가운 가을밤이 무색할 정도로 병실 안에는 아버지를 향한 그리움과 회한이 가득했다. 침대에 누워 눈을 감고 있던 아버지는 문소리를 듣고 천천히 눈을 떴다. 시선이 동생에게 닿자 아버지의 눈에는 한순간 믿기 어려운 감정이 스쳐갔다. 영수야, 네가 맞느냐? 아버지의 목소리는 희미했지만 그 속에는 헤아릴 수 없는 감정이 얽혀 있었다. 그 순간 동생은 미치도록 후회되었다. 스스로를 증오하며 돌아갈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지만 눈앞에 있는 아버지의 모습에 모든 결심이 무너져 내렸다. 동생은 비틀거리며 아버지의 병상으로 다가갔다. 아버지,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해요. 동생의 목소리는 금방이라도 무너질 듯 떨리고 있었다. 그는 아버지의 손을 붙잡으며 억눌러왔던 감정들을 토해냈다. 저는 제가 그럴 자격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그저 여러분께 실망만 안긴 존재라. 아버지는 그의 손을 부드럽게 감싸며 고개를 천천히 저었다. 영수야, 너는 내 아들이다. 너를 미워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어. 아버지의 눈에서는 눈물이 흐르고 있었다. 동생은 믿을 수 없다는 듯 아버지를 바라보았다. 그토록 자신을 자책하며 고통 속에 살았던 날들이 떠올랐고 그동안 아버지의 용서와 사랑이 여전히 그에게 남아있음을 깨달았다. 아버지는 떨리는 손으로 동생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다. 회사를 잃은 것도, 가족을 떠난 것도, 그 어떤 것도 너를 향한 나의 마음을 바꾸지 못했다. 나에게 중요한 건 네가 다시 돌아와 준다는 사실뿐이다. 우리 가족에게 너는 소중한 존재야. 아버지의 말에 동생은 그동안 억눌러왔던 모든 감정이 터져 나오듯 눈물을 쏟아냈다. 동생은 아버지의 손을 꼭 쥐고 속삭였다. 아버지, 저를 용서해 주세요. 정말. 저는 그저 가족을 위해 산다고 생각했는데 결국 아무것도 지키지 못했어요. 다 제 탓이에요. 아버지는 그저 고개를 저으며 동생을 감싸 안았다. 모든 것은 이미 지나간 일이란다. 너만 무사히 돌아와 주었으면 내게는 그걸로 충분하다. 두 사람은 병실에서 긴 침묵 속에 서로를 끌어안고 오랜 세월 동안 쌓인 오해와 고통을 털어내기 시작했다. 병실을 가득 채운 것은 아버지의 따뜻한 용서와 동생의 마음 깊은 곳에 스며들었던 아버지의 사랑이었다. 형은 병실 한쪽에서 그들의 재회를 지켜보며 묵묵히 눈물을 흘렸다. 형제와 아버지가 오랜 세월의 상처와 거리를 허물고 서로에게 다시 다가가는 모습을 보며 그 또한 감동에 겨웠다. 그날 밤 아버지와 두 형제는 오랜만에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며 아픔을 나누었다. 동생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회한과 죄책감이 서서히 녹아내리기 시작했다. 아버지와의 재회를 통해 조금씩 마음의 짐을 내려놓게 된 동생은 병실 한쪽에 놓인 자신의 가야금을 가만히 내려다보았다. 이 오래된 가야금은 오랜 시간 그의 유일한 동반자였다. 절망 속에서 그에게 위안과 생계를 모두 제공해 주었던 존재였다. 그때 병실에 들어온 한 의사가 그를 유심히 바라보며 다가왔다. 가야금을 연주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의사는 부드러운 미소로 인사를 건넸다. 이 가야금 저에게 팔 생각이 있으십니까? 뜻밖의 제안에 동생은 놀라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다. 이 낡은 가야금을요? 의사 선생님께서 이걸 왜? 그는 믿기 어려운 듯 가야금을 내려다보았다. 악기는 여기저기 긁히고 닳아 있었으며 오랜 세월 방치된 탓에 그리 가치 있어 보이지 않았다. 의사는 조용히 웃으며 다시 말했다. 제게 삼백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가야금 소리를 좋아해서요. 특히 이렇게 오랜 시간 연주한 악기는 더 특별하죠. 동생은 귀를 의심했다. 고작 하루 끼니를 해결하는 용도로 쓰이던 이 가야금이 갑자기 이렇게 큰 돈으로 평가될 줄은 상상도 못했다. 그는 당황한 나머지 조심스럽게 고개를 저었다. 아닙니다. 이 가야금은 아무 가치 없는 물건일 뿐입니다. 오랫동안 방치되었고 지금은 그저 저에게 익숙한 소리만 내는 물건일 뿐이에요. 그러나 의사는 동생의 대답에 전혀 흔들리지 않고 진지한 표정을 지었다. 이 악기는 단순히 오래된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 스며든 시간과 연주자의 이야기가 있기에 그 가치가 있습니다. 그는 눈을 반짝이며 말했다. 생각이 바뀌시면 언제든 말씀해 주십시오. 제 제안은 언제나 유효합니다. 동생은 여전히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이 낡고 볼품없는 가야금을 누군가가 이토록 값비싸게 사려 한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 일이었다. 그는 한동안 멍하니 가야금을 바라보았다가 천천히 의사를 향해 고개를 끄덕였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당장은 결정을 내리기 어려울 것 같네요. 의사는 이해한다는 듯 미소 지으며 병실을 나섰다. 형은 동생에게 다가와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다. 영수야, 그 가야금 뭔가 특별한 것이 있지 않을까? 갑자기 삼백만 원이라니 한번 제대로 알아보는 게 좋지 않겠니? 동생은 고개를 저으며 작게 웃음을 터뜨렸다. 형, 이 가야금은 내게 값진 친구이긴 하지만 솔직히 특별한 물건은 아니야. 단지 오래되었을 뿐이지. 다만 의사 선생님이 왜 그런 말을 했는지 나도 조금 궁금하긴 하네. 형은 미소 지으며 말했다. 우리 한번 박물관에 가서 확인해 보자. 혹시 모를 일이잖아. 네가 여태껏 그 가야금으로 버텨왔듯 어쩌면 이 악기가 또 다른 기회를 줄지도 모르지 않겠니? 동생은 형의 제안에 잠시 고민하더니 결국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마음 한편에는 여전히 회의감이 있었지만 형의 간절한 눈빛과 의사의 진지한 제안을 외면하기에는 무엇인가 마음이 끌렸다. 형과 동생은 박물관으로 향하면서도 여전히 믿기 힘들었다. 낡고 찌그러진 이 가야금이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지 의문이었지만 의사의 예사롭지 않은 태도와 제안이 마음 한구석에 호기심을 자극했다. 형은 길을 걸으며 조심스레 말했다. 영수야, 혹시 이 가야금이 우리가 모르는 특별한 유래를 가진 건 아닐까? 예전부터 집에 있던 물건이라면 어떤 의미가 있을 수도 있잖아. 동생은 형의 말에 고개를 갸웃하며 중얼거렸다. 나도 예전에 아버지께 이 가야금을 선물 받았어. 어머니가 돌아가신 날 아버지가 직접 건네주셨지. 하지만 특별한 이야기는 듣지 못했어. 그저 전통을 간직하라며 물려주신 걸로만 알았으니까. 형은 그 말을 듣고 잠시 생각에 잠겼다. 가족과 함께했던 모든 것들이 무너졌던 그 시절의 기억을 되새기며 이번 여정이 동생에게도 큰 의미가 되기를 바랐다. 그들은 박물관에 도착해 담당 큐레이터에게 가야금을 보여주었다. 큐레이터는 가야금을 보자마자 눈빛이 달라지며 동생과 형을 바라봤다. 이 가야금, 어쩌면 굉장히 귀한 물건일지도 모르겠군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그는 가야금을 조심스럽게 들고 사무실로 들어갔다. 형과 동생은 서로를 바라보며 묘한 긴장감에 사로잡혔다. 이 가야금이 정말 귀한 것이라면 그것은 그들 삶에 예기치 못한 전환점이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잠시 후 큐레이터가 돌아오며 말을 이었다. 이 가야금은 김정택 장인의 초기 작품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그가 만든 최초의 가야금 중 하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김정택 장인은 한국 전통 악기 제작의 거장으로 그의 작품들은 문화재와도 같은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동생과 형은 그 말을 듣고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그들은 이 낡은 가야금이 그저 가문의 소유물이라 생각했을 뿐인데 그것이 한국 전통 악기 제작의 거장의 작품이라니 믿기지 않는 일이었다. 동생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정말 이게 그렇게 귀한 것입니까? 큐레이터는 고개를 끄덕이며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네, 만약 이게 김정택 장인의 초기 작품이 맞다면 그 가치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수집가들이 억 단위로도 이 작품을 살 가능성이 큽니다. 그의 설명에 형과 동생은 눈을 마주치며 믿기지 않는 현실을 받아들여야만 했다. 동생은 갑작스러운 상황에 당황했지만 동시에 마음 한편에서 설레는 감정이 피어오르는 것을 느꼈다. 혹시라도 이 가야금이 그들에게 새로운 삶을 열어줄 수 있는 열쇠가 될 수 있을지 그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었다. 박물관 큐레이터의 입에서 나온 그 한마디가 형과 동생의 마음을 송두리째 흔들었다. 김정택 장인의 초기 작품이라니, 이 낡은 가야금이 억대의 가치를 지닐 가능성이 있다는 말에 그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놀라움과 혼란에 휩싸였다. 동생은 입술을 꽉 물고 가야금을 바라보았다. 그저 삶의 유일한 위안이었던 이 악기가 어떻게 이렇게 소중한 유물이 될 수 있었을까? 큐레이터는 형제의 표정을 살피며 조용히 말했다. 이 가야금을 진품 감정에 붙이고 싶으시다면 박물관 쪽에서 절차를 밟겠습니다. 만약 김정택 장인의 작품이 맞다면 문화재로 지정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물론 그만큼 가치가 어마어마하게 상승하겠지요. 형은 동생의 손을 살며시 잡으며 속삭였다. 영수야, 이건 하늘이 너에게 준 기회일지도 몰라. 이 가야금을 통해 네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줄 수 있을 거야. 아버지의 병원비도 해결할 수 있을 거고 네 삶도 새롭게 시작할 수 있을지도 몰라. 동생은 형의 말을 듣고 한동안 침묵했다. 그는 여전히 현실이 믿기지 않았다. 한때 버림받았다고 생각했던 이 가야금이 이제 자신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려 하고 있었다. 그는 깊은 한숨을 쉬며 중얼거렸다. 형, 만약 정말 그렇다면 이 가야금이 내게 남은 마지막 희망일지도 모르겠어. 큐레이터는 형제의 결심을 이해한 듯 고개를 끄덕였다. 진품 감정을 위해 전문가를 모셔오겠습니다. 일주일 정도 걸리겠지만 그동안 저희 박물관에서 소중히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는 최대한 빨리 알려드리겠습니다. 형제는 고개를 끄덕이며 가야금을 큐레이터에게 맡겼다. 그들은 가야금을 내려놓고도 한동안 자리를 뜨지 못했다. 그동안 방치하고 자신의 고통을 실어내며 연주했던 이 악기가 사실은 그토록 귀중한 유산이었음을 깨닫자 동생의 마음속에 묘한 감정이 밀려왔다. 박물관을 나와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형은 동생의 어깨를 토닥이며 미소를 지었다. 영수야, 이제는 우리도 조금은 행복해져도 되지 않을까? 이건 단지 돈의 문제가 아니야. 이 가야금을 통해 네 삶도 우리 가족도 다시 이어질 수 있는 거야. 동생은 형의 말을 가만히 곱씹으며 생각에 잠겼다. 그동안 가족과 자신을 끊임없이 미워하며 살았지만 이제는 이 가야금을 통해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희망이 마음속 깊이 피어올랐다. 일주일이 흐르는 동안 형과 동생은 마음 졸이며 박물관의 연락을 기다렸다. 가야금이 진품인지, 그리고 그것이 가족의 운명을 바꿀 열쇠가 될 수 있는지 궁금증과 설렘이 교차하는 날들이었다. 아버지의 병세가 점점 악화되는 와중에도 형제는 희망을 놓지 않으려 애썼다. 드디어 기다리던 연락이 왔다. 박물관 큐레이터는 흥분된 목소리로 전화를 걸어왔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정 결과 이 가야금은 김정택 장인의 첫 번째 작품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역사적으로도 예술적으로도 엄청난 가치가 있습니다. 저희 쪽에서도 문화재로 보존할 준비를 하고 있으며 벌써 몇몇 유명한 수집가들이 거액의 구매 제안을 해왔습니다. 형과 동생은 순간 말을 잃었다. 동생의 손이 떨리며 전화기를 붙잡고 있었다. 믿을 수 없는 현실에 잠시 혼란에 빠진 그에게 큐레이터는 덧붙였다. 수집가 중 한 분이 가야금을 위해 여섯억 원을 제안하셨습니다. 이 금액은 여러분의 삶을 바꿔줄 수 있을 것입니다. 형과 동생은 그 금액을 듣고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여섯억 원이라는 엄청난 돈은 그들의 인생을 새로 시작하기에 충분한 금액이었다. 동생은 형의 손을 꼭 잡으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형, 이게 정말 현실이야. 우리가 정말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거야. 형은 감격의 눈물을 참으며 동생을 끌어안았다. 그래, 영수야. 하늘이 우리에게 또 한 번의 기회를 준 거야. 이 돈으로 아버지의 병원비도 해결하고 너도 다시 너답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어. 동생의 눈가에도 눈물이 고였다. 그동안 자신을 죄인으로 여겨 살아왔던 그에게 이 가야금은 그저 생계를 위해 연주하던 악기였을 뿐이었다. 하지만 이제 그 악기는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그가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돕는 구원의 열쇠가 되었다. 얼마 후 형제는 수집객에 가야금을 팔았다. 그들은 그 돈으로 아버지의 치료비를 지원하고 남은 금액으로 새로운 삶을 준비하기로 했다. 동생은 비록 그동안 자신이 겪었던 고통과 후회에서 벗어나기 쉽지 않겠지만 이번만큼은 용기를 내어 앞으로 나아가기로 마음먹었다. 그는 아버지와 형을 위해 그리고 자신을 위해 다시 일어설 준비가 되어 있었다. 마침내 형제는 눈물 속에서 서로를 껴안으며 새로운 시작을 다짐했다. 긴 여정 끝에 그들은 서로의 곁에서 다시 가족으로서의 삶을 되찾고 있었다.